대한민국이 지금 축복받는 거는요, 정말로 신앙 때문이라는 생각 많이 해요. 우리나라도 이제 먹고 살만하다고, 먹고 살만하다고 다른 나라 무시하고, 여기 우리나라에 지금 뭐 외국인들 한 백사십만 명이 들어와 있대잖아요. 우리가 미국에 가고 얼마나 서름 많이 받았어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뭐, 뭐 방글라데시 사람들, 베트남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귀하게 여기지 않잖아요. 우리가 정말로 그런 사람들 따뜻하게, 이제는요 글로벌한 시대야. 이제 완전히 비행기가 있기 때문에요, 한 집안이야. 그래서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돼. 다 하느님의 분신이라고 생각하면 돼. 예수님의 분신. 알 대주시면은 이게 나중에 다 덕으로 돌아와요. 아, 그래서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베푼 끝은 있다고 그러냐. 베푼 끝은. 그래서 여러분들 베푸는 삶, 이게 우리 국민들끼리만 아니더라도 지금 아프리카, 그냥 어렵게 사는 사람들, 방글라데시, 저 남아메리카 고통스럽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그들을 도와주는 것도 아름다운 하늘나라 꾸미는데 중요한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어쨌든 하느님을 꽉 붙잡고 살려면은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삶에서 기다려야 돼. 기다려. 우리는 성모님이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봉헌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때 성전에서 팔십 살이 다 된 시메온은 성전을 떠날 수가 없었어요. 왜? 죽기 전에 하느님의 아들을 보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들었어요. 너 죽기 전에 하느님의 아들을 볼 것이다. 근데 보기 전에는 죽어 못 죽어? 못 죽는 거예요. 루카복음 이 장 이십오 절을 보면은요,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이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의 이끌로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를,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에게는 계시의 빛이시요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한나라는 할머니도 여든네 살이나 될 때까지 구세주를 기다려요. 성전을 떠나는 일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며 밤낮으로 하느님을 섬겼다. 한나 역시 구세주를 두 눈으로 볼 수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평생 성전 앞에서 누구를 기다린 거야? 구세주를 기다린 거예요. 그리고 그냥 그 아기 예수님, 완성되지도 않고 그냥 그 아기만 보고도 이 사람들은 큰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 거죠.
우리 신앙생활은요, 기다림의 연속이에요. 내 삶에 예수님께서 언제 문을 두드릴지 깨어 기다려야 한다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 딸 중에 관연한 딸이 있어. 노처녀, 시집도 안 가고 마흔넷인데, 어, 어, 마신 마흔넷이 시집은 딱 들러붙어 있어. 하도 답답하길래 음, 점집에 가갖고 물어봤어. 우리 딸이 언제 시집을 가느냐고. 그랬더니 점쟁이가 딱 하더니, 아, 저 동북 쪽에서 올해 사람이 올 것이라고. 어. 동북 쪽이면 내가 사는 강원도잖아요. 강원도. 어, 어, 내가 사는 강원도 평창, 예, 사람이 올 것이라고. 근데 내가 음식점을 하는데, 근데 이마에 점이 하나 있, 있, 있다, 그 남자가. 그럼 여러분들 집에 가게 먹으러 들어오는 집 사람마다 이마에 점 있는 사람 여러분 어떻게 볼 것 같아요? 혹시 저 사람이 아닐까? 예, 혹시 어느 쪽에서 오셨어? 전라도. 어, 전라도 아니구나. 어, 어, 동북 쪽이라고 그랬는데 혹시 어느 쪽에서 오셨? 경, 아, 경상도 아니다. 혹시 어느 쪽에 오셨어? 나 평창에서 왔는데 어, 혹시 이 사람이 아닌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관심 있게 쳐다볼 것 같아요? 안 쳐다볼 것 같아요? 쳐다보죠? 신앙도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언제 하느님이 내 삶에 들어올지 몰라요. 그래서 그 만나는 내 삶 안에서 순간순간 하느님이 나에게 과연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실까? 눈을 부릅뜨고 기다리는 게 신앙 생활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하느님을 꽉 붙잡고 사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신부님 언제 오는 거예요, 근데? 아니, 꽉 붙잡고 있는데 언제 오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막 내가 이제 좀 올 거다 그랬잖아요. 뭐 내가 뭐 니네들이 세상 돌기 전에 내가 올 것이다 그랬는데 왔어요, 안 왔어요? 제자들이 돌기 전에 안 왔잖아요. 그리고 막 제자들이 막 했는데 이 사람들이 막 한 삼천 명씩 세례받고 그 예수님 금방 올 거야. 나는 그분들 감정을 충분히 이해를 해요. 막 예수님이 막 무리로 걷었지, 오천 명 먹였지, 기적을 얼마나 했어요. 그리고 죽었는데 또 살아났지, 살아나고도 그냥 보통이야. 막 벽 같은데 막 통과되고 막, 막 정말 기가 막힌 걸 보여주고 승천, 또 하늘로 쫙 올랐단 말이야. 그 예수님 금방 올 줄 알았어요. 금방. 금방 올 줄 알고 자기 있는 땅 막 다 팔아갖고 제자들한테 다 갖다 주고 그랬어요. 막. 그리고 또 자기네들도 금방 올 줄 알고 한 삼천 명 다 나눠 먹고. 완전히 천국과 같은 예수님이 금방 올 줄 알고. 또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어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섭리는 예수님 승천하고 끝난 게 아니야. 그때부터 성령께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 말씀대로. 내가 가야 누가 온다? 성령이 온다 그랬잖아요. 내가 가야 성령이. 그러니까 성령이 온 세상에서 활동하고 계셔. 그리고 내가 베네딕토 아니야. 베네딕토. 우리 베네딕토 성인 사백팔십 년 전에 음, 이 수도원의 기초를 놓으신 분 아니야. 근데 이 베네딕토 성인이 하도 그 율, 유적이 막 수도원 귀축을 세게 하고 반대하는 신부가 저기 베네딕토 성인이 수비아꼬라는 곳에 거기서 이렇게 바위에 들어가고 기도했거든요. 거기다 독을 타요. 독을 타갖고 빵 내리는데 그 까마귀가 갖고 날아가요. 그러면서 아, 내가 저분을 하느님이 돌보는구나. 그래요. 하느님의 섭리는요, 매 순간 있어요. 야누아리우스라는 주교님이야. 삼백오십 년경에 순교했는데 구백 년에 다시 나폴리로 가요. 나폴리로 갔는데요, 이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오월 첫째 주와 성인이 순교한 구월 십구일 날은요, 이 성인의 그 굳은 피가요, 녹아요. 근데 이게 천 년 동안 똑같이 녹는 거야. 이 사람들이 의심이 얼마나 많아. 아무리 이걸 구십오 도가 돼도 평상시에는 안 녹아요. 그럼 온도 때문에 녹는 거 아니냐. 그래갖고 그냥 실험을 또 하고 구십오 도에 안 녹아. 그런데 오월 첫째 주하고 구월 십구일 날은 어김없이 녹는 거예요. 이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중간중간 삶 안에 있는데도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지. 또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프란치스코 성인, 천백팔십 년에 태어나서 천이백이십육 년에 돌아간 프란치스코 성인, 아버지 포목장수였어요. 너무너무 부잣집 아들이었어. 근데 프란치스코 성인이 어디 뭐 전쟁에 갔다가 그냥 감옥 일 년 있다가 와갖고 하느님이 그러는 거야. 예수님이 너 내 교회를 일으켜라. 내 쓰러진 교회를 일으켜라. 이 성인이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그래갖고 일으켜라. 내가 가난한 사람 도와주라는 얘기인가 보다. 아버지 포목 그 옷 훔쳐다가 가난한 사람 다 나눠줘요. 가난한 사람들 다 나눠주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예? 이놈의 새끼 이거 내 아들 아니다. 내 재산. 아버지 돈밖에 몰랐던 거지. 그래갖고 그냥 그 주교 앞에서 저, 저기 뭐야 내 아들 이거 아들 안 하는 걸로. 그랬더니 프란치스코 옷을 다, 그 유명한 장면 있잖아요. 옷을 완전히 벗어서 아버지 앞에 주면서 오늘부터 내 아버지는 하느님이라고. 그러니까 주교님이 이렇게 옷을 감싸주잖아요. 귀도 주교님이. 그리고 이제 이 제이의 그리스도. 나는 아시시에 세 번을 갔어요. 우리 프란치스코 성인이 돌아가시기 이 년 전에는 오상, 이 오상발. 참 이 오상이라는 것도요, 특별한 은혜 같아요. 고통스럽게. 근데 프란치스코 성인 이번에 내가 우리 직원들하고 이제 프란 그 아시시에 갔을 때 이번에는 또 다른 은혜를 느꼈어요. 다른 때는 뭐 장미 그 밭이 있어요. 프란치스코 성인이 성욕을 못 견뎌갖고 장미밭에 굴른 데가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팔백 년이 지났는데도 그 자리에는 가시가 안 나는 거예요. 그 자리에는. 그래갖고 또 사람들이 의심이 얼마나 많아요. 어, 그러니까 그 장미를 뽑아서 옆쪽 밭에 하면 가시가 나. 나는데 그, 그 바, 가시 난 걸 다시 프란치스코 성인이 굴른 자리에 갖다 심으면 안 나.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기가 막힌 마음을 귀하게 여긴 거죠.
그리고 또 프란치스코 성인 보고 따라간 사람이 누구 있어? 글라라, 글라라. 예, 글라라는 어떻게 했어요? 글라라는 왕, 아버지가 장군이었어요. 왕족한테 시집 보내려고 그랬는데 나는 저 프란치스코 성인 너무너무 정말 존경스럽다. 그런데요, 글라라 성녀는요, 정말로 이뻐요. 키도 크고. 프란치스코 성인 키도 조금 백사십밖에 안 돼. 백사십오. 그 정도밖에 안 됐다고 그래요. 아주 조그만. 근데 글라라 성녀는 시신에 가보니까 그대로 밀랍을 해놨어요. 글라라 성녀는. 근데 코도 오똑하고요. 정말로 예쁘게 생겼. 프란치스코 성인 진짜 못생겼죠. 나보다 더 못생겼다. 나보다 더 못생겼다 그래. 프란치스코 성인은. 나보다 더 못생겼는데도 이 글라라 성녀는 그 프란치스코 성인의 삶이 너무 거룩한 거야. 그래갖고 그냥 그 이쁜 모습, 그 예쁜 그 수녀, 저기 막 그 관두고 수녀님 한 거야. 그러니까 동생도 따라왔고. 그러니까 그냥 프란치스코 성인도 아버지도 나중에 어떻게 그 재산 다 팔고 수도자 돼요. 엄마도 수도자 되고 결국은 다 따라가요. 예, 그 이슬람 십자군 전쟁할 때 이슬람, 이슬람군이 와서 수녀원을 저, 저, 전부 다 침공하려고 그래요. 그럴 때 수녀님들이 빨리 도망가자. 근데 글라라 성녀가 그래요. 우리가 어딜 도망가냐. 도망간다고 안 잡힐 것 같으냐, 저 사람들한테. 나한테는 최고의 무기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슬람 군인들이 그 끼에라 성당에 딱 오니까 성령께서 어떻게 해요? 성광을, 예수님 성체가 모셔진 성광을 두고 성당 꼭대기 가서 비추잖아요. 빛이 너무 강렬해갖고 다 눈이 멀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래? 여기는 우리가 가면 안 되는 데인 거. 그리고 그냥 지나가잖아요. 이게 다 하느님의 섭리라는 거, 섭리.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일상 안에서 하느님의 일은 늘, 늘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눈이 멀은 거죠. 안 보이는 거예요. 천이백육십삼 년에 독일의 시, 신부, 이 신부도 또 의심한 거야. 베드로 신부. 순례를 가던 중에 볼로냐라고, 이것도 이탈리아예요. 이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계시다는 걸 믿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런데 이가 순교자 크리스티나 무덤 위에 세워진 성당에서 미사를 거행하고 있는데 축성을 하자말자 그래서 신부 손가락을 적시고 그래서 신부는 당황을 하죠. 근데 당시 교황 우르바노 사 세가 그 근처에 와 있었어요. 근데 교황 우르바노 이 사 세가 그거를 보고요, 현존 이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한테 이 기적을 통해서 기도문을 하라고 그래요. 그게 바로 우리가 그 유명한 성체 찬가예요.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봤죠? 엎드려 절하나이다. 눈으로 보아 알 수 없는 하느님. 두 가지 형상 안에 분명히 계시오나 우러러 배울수록 전혀 알 길 없었기에 제 마음은 오로지 믿을 뿐입니다. 보고 맛보고 만져봐도 알 길 없고 다만 들음으로써 믿음 든든해지오니 믿나이다. 천주성자 말씀하신 모든 것을 주님의 말씀보다 더 참된 진리 없나이다. 십자가에서는 신성을 감추시고 여기서는 인성마저 아니 보이시나 저는 신성 인성을 둘 다 믿어 고백하며 뉘우치던 저 강도의 기도를 올리나이다.
토마스 아퀴나스 이 기도문 일 년 동안 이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이 묵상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성체 축일이 제정이 된 거예요. 이 기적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성체 성혈 대축일 기념하잖아요. 이게 이런 사연으로 생겨난 거예요. 이런 사연으로. 예, 그래서 어, 정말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참 우리가 우리 신앙은요, 그냥 하나 그냥 그냥 지나갈 게 하나도 없어. 다 정말 황금이에요, 황금. 예, 또 그냥 매일 하느님의 섭리는 벌어져. 여러분들 맨날 성체 영하는 거 맨날 살아있는 예수님 영하는 거예요. 그게 매일 하느님이 어디 있는 거야? 왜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제가 자료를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성체에 대한 기적, 이런 기적이 이렇게 많아. 많은 나라에서, 많은 지역에서 성체, 빵이 살로 변한 기적들이에요. 이게 전부 다. 그러니까 이, 아유, 얼마나 답답했으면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했겠어요. 얼마나 믿음이 이게 저기 막 이 정말 없는 백성들, 예수님이 그렇게 해서 믿음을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느님은요, 그냥 뭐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삶 안에 지금 이 자리에서 현존하시는 분이 하느님이라는 거예요. 매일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눈이 멀어서 못 보는 거죠. 눈이 멀어서. 또 그 유명한 파티마, 천구백십육 년에 천사 셋이 저, 세 아이한테 나타나갖고 너희들 열심히 기도하라. 중요한 분 만날 테니까. 그래서 천구백십칠 년 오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성모님이 매일 그날 나타나잖아요. 프란치스코 히아친타 루시아. 그것도 나이도요 많지도 않아. 여덟 살, 아홉 살, 여섯 살짜리 아이한테. 그래갖고 러시아의 회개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나는 내가 포르투갈에 가서 정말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왜 어처구니가 없느냐면은 포르투갈은 유럽의 맨 끝에 있어요. 거기 나가면은 거기 바다야, 바다. 파티마는 거의 맨 끝에 있어요. 그러니까 콜럼버스가 거기 나가면 죽는 줄 알고 있던 사람들 거기, 거기 맨 끝에 있는데 러시아는 포르투갈을 지나고 스페인을 지나고 프랑스를 지나고 독일을 지나야지 러시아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 저기 뭐야 메시지를 받아갖고 러시아 회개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얘기를 해요. 기가 막힌 거죠. 그 깡촌에서. 근데 내가 이거 좀 자료를 뽑아왔는데 성모님도 참 내가 보니까 아니 시월 십삼일 날 열두 시에 나타난다는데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나. 그러니까 그 신부가 뭐라고 그러냐면 봐, 지금이 정오란 말이야. 그 부인은 거짓말쟁이라고 우리에게 말할 셈이니 그 신부는 참지 못하고 어린이들을 의심쩍어 했다. 그리고 또 시, 어, 시계를 보았다. 하지만 정오가 넘었잖아. 여러분 모두가 환상이라는 것을 모르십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집으로 가세요. 다들 집으로 돌아가세요. 라고 이 신부가 다 가라고 그래요. 열두 시에 발현한다고 그랬는데 안 오니까. 근데 성모님이 한 시에 오세요.
나는 내가 성모님한테 불만이 그거야. 열두 시에 오기로 했으면 열두 시에 와야 돼. 왜 한 시에 오냐, 이거 한 시에. 약속을 왜 애들을 괴롭히냐 이거야. 음. 하느님의 분명한 증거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느님이 언제 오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이러니 얼마나 답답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 교우들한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신앙생활 할 때 보면 막 특별한 뭐가 나오기를 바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특별한 게 어디 있어요? 내 손에서 뭐가 나오길 바라는데 내 손에선 아무것도 안 나와요. 내 손에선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런데 특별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강조하는 건 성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와서 하신 말씀을 보라는 거예요. 그 안에 다 들어있어. 모든 우리의 답답한 거, 궁금한 거 어디에 다 들어있어? 성서에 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라. 성경을 읽고 내가 한 말을 찾아보아라. 내가 예전에 한 말을 모두 믿고 그대로 살아라. 이천 년 전, 천 년 전에 비하면요, 지금처럼 건강한 적이 없어요. 지금처럼 전쟁이 없는 적이 없어요. 또 어, 요즘 아주 천구백육십팔 년 이탈리아 로톤도의 비오 신부님, 이 신부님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세요. 정말로 하느님의 섭리가 그대로 드러나신 신부님이 이 비오 신부님이에요. 비오 신부님은요, 정말 오상, 평생 오상 받았어요. 근데 이 신부님도요, 이 오상이 싫었던 거야. 왜? 이게 사람이 자꾸 이렇게 쳐다보고 막 와서 확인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에 감춰요. 막 붕대로 싸요, 오상을. 그러다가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오상을 드러내 놓으셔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이니까요, 또 위에서 또 반대해요. 너 미사하지 말고 고해성사하지 말라고 혼자 해라고 순명을 하세요. 이 신부님이 정말 생기기도 이 신부님은 잘생겼어. 아주 잘생긴 신부님인데, 그런데 놀랍게도 신부님이 돌아가시는 날 이렇게 싹 치유가 돼요. 돌아가시는 날. 예. 이게 뭐 살아있는 하느님의 증거죠. 하느님께서는요, 끊임없이 활동하고 계셔요. 우리가 깨어 눈을 부릅뜨고 하느님의 활동을 기다리지 않아서 그렇죠. 시메온처럼요, 애절한 마음으로 하느님의 손길을 느끼려고만 한다면 수도 없는 하느님의 섭리를 여러분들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느님은 특별한 일에 내 삶에 관여하시는 게 아니에요. 일상 안에 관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유명한 얘기가 있죠. 어떤 정말 기가 막히게 열심한 하느님의 섭리를 매일매일 믿는 사람이 이제 동네 홍수가 났어. 그래갖고 이제 구일일에서 방송을 한 거예요. 이제 아, 빨리 저 피신하십시오. 어, 지금 위험하니까 빨리 피신하십시오. 그랬더니 이 사람은 그러는 거야. 나는 하느님이 와서 구해줄 거다. 내 홍수가 와도 노아, 이 노아가 그 홍수가 났을 때 하느님이 구해줬듯이 나는 구해줄 것이다. 아, 근데 이제 다 피했는데 이 사람은 안 피한 거야. 그래갖고 보트가 왔어. 보트가 와갖고 아, 빨리 타시라고. 그랬더니 나는 하느님이 구해줄 건데 이 보트에 이 많은 짐을 어떻게 실어? 하느님이 완벽하게 구해줄 텐데 니네들 가라.
그럼 얼마나 버팅겼는지 그 보트가 못 구했어요. 아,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또 물이 차갖고 지붕까지 했네. 지붕에 올라가고 헬기가 왔어. 헬기가 아 빨리 타라고, 이거 안 타면 이거 죽는다고. 걱정하지 마라. 하느님이 와서 구해줄 테니까 당신 가라고. 마지막 이 사람 죽었어요. 응. 죽어갖고 하느님한테 따졌어요. 하느님, 왜, 왜, 어? 왜 나를 안 구해주러 왔느냐. 노아, 내가 그렇게 애절하게 기도했는데도. 그랬더니 하느님이 어이가 없다는 듯이 무슨 소리냐. 나는 너한테 세 번 보냈다. 한 번은 방송으로 보내고, 한 번은 배로 보고, 한 번은 헬리콥터까지 보냈다. 하느님을 만나는 일은요, 어떤 대단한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일상 안에서 내가 즐거우면 되고, 내가 행복하면 되고, 내가 이웃을 사랑하고, 정말로 오늘 하루 정말 감사하고 즐겁게 사는, 그게 기적인 거예요. 무슨 로또가 그냥 밤에 번호를 짝짝짝짝 알려줘갖고 내가 로또가 된다. 그건 환자예요, 환자. 신자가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위대한 기적은 뭔지 아세요? 매일 미사의 성체 기적이에요. 예수님이 그 온 우주의 하느님이 내 몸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 떨리는 일이에요. 얼마나 설레는 일이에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사 참례, 이 미사 참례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할 수 있는 분들은요, 이 하늘나라 속에서 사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 일, 이, 삼 회에 대해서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삶 안에서, 내 삶 안에서 관여하고 계신다. 하느님만 꽉 붙잡고 살면은 하늘나라 경계 없다, 이 세상. 예, 그래갖고 내가 정말로 열심히 사는 자는 가슴에 뭐가 있어? 여권이 있어. 믿음이 굳건한 사람들은 가슴에 여권이 있어. 하늘나라는 요즘은 다 비행기 보낸대요. 비행기 딱 탈 때 여권 심사할 때 뭐만 내면 돼? 여권 딱 내고 어떻게 싹 웃으면서 어, 죽을 때 나 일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발버둥 치지 마시고 죽을 때 통장에 오백만 원 딱 남기고, 자, 이 세상 나는 이제 그리던 하늘나라 떠난다. 여행 탈 때 비행기 타면 막 가슴이 설레잖아요. 죽는 것도요, 설레는 일이에요. 죽는 거 설레는 일 아니에요? 새로운 삶으로 올라가는 과정인데 얼마나 설레. 그러니까 설레니까 우리 그냥 그 최 신부님 손잡고 우리 마리아 할머니가 씩 웃으면서 이 세상 떠나듯이 여러분들도 마지막 날 웃으면서 떠날 수 있는 그런 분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느님 아버지, 우린 늘 부족합니다. 의심이 많고 또 믿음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 약해진 믿음 굳건해지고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의 뜻을 모르고 심지어는 예수님 죽음 뒤에 고기 잡으러 갈릴레아로 돌아간 그러한 무지한 짓을 했어도 마지막 날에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하늘나라를 증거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마지막에 못 박혀 순교하였듯이 우리들도 이 세상 삶 실수투성이, 오류투성이, 죄악투성이지만 마지막 날에는 정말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당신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은총의 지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언제나 성령 가득 내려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